저희가 조금 핫한 그런 이슈를 좀 가져와 봤어요. 겸직, 겸업이라는 건 가능한가요?
법에 겸업을 금지한다거나 겸업을 해도 된다라는 규정은 따로 없어요. 근데 이제 충돌되는 게 있죠.
어떤 거죠?
근로계약을 하면 근로자의 의무로서 성실해야 된다라는 의무가 있어요. 겸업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성실성에서 또 문제가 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근로계약상 취업규칙으로 겸업을 하면 안 된다라는 내용을 정하는 회사들이 꽤 많이 있어요.
근데 성실이라는 거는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가는 거잖아요.
그냥 밤을 새서 이제 피곤해서 일을 잘 못할 거다라고 예단한 걸로는 이제 충분하지 않고 실제로 근태가 나빠졌거나 아니면 뭐 성과가 더 낮아졌거나.
그러니까 명확한 근거를 대야 한다라는 거죠.
네.
이게 혹시 이거와 관련해서 판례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?
유튜버와 관련된 판례는 없고 겸직금지 규정만을 근거로 근로자를 해고한 거는 부당하다라는 결론이 났었습니다.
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회사는 당연히 우리 일에 집중을 해달라고 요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지 않나요?
그 시간을 산 거잖아요, 회사가.
그렇죠. 그러니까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는 그런 요구를 할 수 있죠. 근데 퇴근해서 이제 개인적인 시간에 겸업을 하는 거를 가지고는 뭐라고 할 수는 없죠.
법적으로는 해도 된다, 하면 안 된다라는 규정이 없는 상태에서 취업규칙에서는 하면 안 된다라는 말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둘 다 이제 존중이 돼야 되는 거니까 조화롭게 잘 적용을 해야 돼요. 조화롭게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데, 그래서 기본적으로 회사에서 겸업을 금지시킬 수는 있어요. 근데 겸업을 해서 근로자가 회사 생활을 불성실하게 하거나 회사 기밀을 막 유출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회사 생활에 큰 지장을 끼치면 금지될 수 있지만 전혀 회사 생활에 문제가 되지 않는 겸업을 하는 거라면 징계 사유가 되기는 어렵습니다.
당신이 소속한 회사의 취업규칙을 잘 따져보시고 아까 우리 최놈님 말씀하신 것처럼 조화롭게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